우편으로 지급됩니다. <laughs> 어머!
이거 뽑기권 영구 보관은 안 되나요?
안 될걸요? 아, 얘 너무 귀여운데? 잡아볼까요? 오키오키. 오늘 게임은 데미갓 키우기 라는 <laughs> 게임입니다. NG! 이 게임은 모바일 방치형 게임이고, 이 게임이 좀 특이한 게 원래 모바일 방치형 게임은 오프라인일 때는 성장치가 좀 작다가 온라인일 때만 성장치가 확 올라가는 느낌이 강하잖아요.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 강해질 수 있고 성장치가 같다고 해요. 약간 24시간 켜놔야 되는 그런 단점을 좀 보완을 했다고 합니다. 동일하게 보상이 지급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분당 처치수라는 게 있어요. 분당 처치수가 1분에 63이잖아요. 요거를 최대치로 맞춰놓으면은 저희가 온라인으로 할 때만큼 가장 크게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도록 합시다. 이 친구한테는 무기도 있고 능력치라는 것도 존재를 한대요. 제가 열심히 골드를 써가지고 <laughs> 이것도 이틀 전에 만들어 놓으니까 그 골드가 쌓여있더라고요. 그래서 망설임 없이 바로 강화를 해버리겠습니다. 두 번째까지. 장비들도 되게 많고 저희가 소환할 수 있는 정령들도 되게 많아서 이따가 가차도 같이 할 거고요. 특성도 강화를 해줍시다. 그리고 여기 게임에는 던전이 좀 되게 다양하게 있대요. 성장이라든지 장비 던전, 정령 던전, 각성 던전 이런 게 좀 많아가지고 원하는 던전에 가서 성장을 시킬 수 있대요. 요거는 장비! 암흑검이라는 장비가 있으면 당연히 반대되는 신성검도 있어야겠죠. 자, 일괄 적용을 눌러서 한 번에 승급을 해버리고, 보시다시피 지금 계속 다이아를 막 엄청 퍼주죠. 그래서 무과금 유저분들도 하시기에 되게 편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승급이 있네? 이러면 이렇게 다음 단계로 승급이 되나 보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시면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장비들은 우선은 빠르게 성장을 해버릴게요. 그냥. 어차피 다음 단계로 바로바로 가는 게 좋으니까. 몬스터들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 일반 공격만으로는 상대하기가 쉽지 않고. 요거는 스킬. 이거 스킬도 제가 알기로는 자동으로 사용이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초반에 성장 가이드가 다 잘 되어 있으니까 순서대로 그냥 따라서 하시기만 해도 금방금방 성장할 수 있어요. 다이아도 엄청 엄청 퍼주고 <laughs> 스킬도 엄청 많아. 무기도 엄청 많고. 자, 이 소환은 말 그대로 장비를 소환하는 거고요. 천사검, 악마검, 방어구, 저희 아까 맨 처음에 봤던 저의 도구들 있죠. 그거를 소환할 수가 있대요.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소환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잇! 일괄 소환! 거의 호로록! 별로 안 좋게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오, S! 하나 나왔네. 저희가 지금 보면은 등급에 따라서 회색 장비, 초록색 장비, 노란색 장비, 빨간색 장비가 요렇게 있잖아. 저 장비를 다 모으면 컬렉션 강화를 할 수가 있다나 봐. 이거는 약간 암흑검들, 이거는 신성검들. 스킬도 자연스럽게 따라가겠죠. 그리고 우선 일단 꾸준히 <laughs> 받아봅시다. 보상을 엄청 주네. 암흑 공격은 강력한 대상과 1대1 전투에 효과적입니다. 신성 공격은 일반 몬스터와 다수의 전투에 효과적입니다. 얘는 보스용이고 얘는 그냥 일반 전투인가 보다. 그치? 필드별로 속성이 있고 그리고 능력에 따라서 속성에 따라서도 대상이 바뀌나 봐. 신성검으로 평소에는 해놔야겠네. 굳이 암흑검을 해놓을 필요가 없네. 보스 잡을 때만 암흑검하고. 방금 뽑기권 줬다. 장비를 소환할 수 있다면 당연히 스킬도 소환할 수 있겠죠? 좋은 거 좀 나올라나? 하급, 중급, 상급, 초특급. 초특급이 0.4네? 해잔데? <laughs> 일과에 소환하려면은 다이아를 쓰면 되는구나. 다이아 더 벌써 1700개야. 일반 공격 피해. 아, 그리고 이거 무과금 유저분들은 따로 이제 광고 보시는 것도 딱히 거부감이 없잖아요. 사실 보상만 준다면. 그런 것도 요소들이 되게 많대요. 그래서 확인해 보실 분들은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게 이 게임이 10명이 안 된대, 개발사가. 인디게임 개발자분들인 것 같은데 게임 자체를 굉장히 잘 만들었더라고. 추후에 iOS 서비스도 한다고 하시니까 아이폰 유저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쿠폰도 어떤 어떤 거 드리는지 안내도 해드릴 겸 저도 쿠폰 번호 아직 안 썼거든요. 우편함 확인. 나나나나나. 어머, 지원을 해주셨나 본데? 감사합니다. 아, 이게 지금 첫 번째 던전이네요. 여기는 일반 던전입니다. 왜 저 아이템 뜨는 거 봐. 끝! 파랑이 좀 그래도 좀 떴네, 상급이. 성장 던전도 다녀왔고 장비 옵션을 또 바꿔봅시다. 공격 피 여기 있는 옵션 중에서 일부가 적용이 되는 거구나. 오, 업적. Good. 아니 다 엄청 많이 주잖아. 확인. 입력. 우편으로 지급됩니다. <laughs> 어머! 제 이름 써있어요. 고차비 인플루언서 쿠폰. 그럼 장비 소환권 100장이랑 루비 2만 개 저 먼저 받아가겠습니다.
희소성 때문에 우편 받기를 못하겠어요.
아, 그 고차비 인플루언서 써있는 것 때문에?
이거 뽑기권 영구 보관은 안 되나요?
안 될걸요? 몬스터들의 왕인가? 말로는 들었지만 엄청난 기운이군. 몬스터들의 왕을 쓰러뜨려 힘을 갖겠어.
거대, 와, 귀여워! 뭐야! 오. <laughs> 아, 얘 너무 귀여운데? 잡아볼까요? 귀엽잖아. 오, 겁나 큰데? 마침 각성 상태임. 데미지 감소가 좀 있네. 튼튼하네. 좀 걸리긴 해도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 제가 소개를 해드릴... 줬잖아! 이런! 씨. 저희 요거 말고도 그 네이버 카페에 여기 보시면 다양한 이벤트도 안내가 되어 있고 공략법들도 안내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iOS가 오늘 공개가 되었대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되게 약간 소규모 개발자분들끼리 운영을 하시는 거다 보니까 소통도 되게 많이 하시고 공략 같은 것도 유저분들끼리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고 질문 같은 것도 되게 피드백을 많이 하시나 봐. 업데이트 같은 거 있어도 이렇게 바로바로 업로드를 해주시고. 아, 그리고 이 게임이 발열을 되게 잘 잡았대요. 발열이 없대 거의. 발열도 되게 잘 잡았고 무과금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어가지고 좀 유저 친화적으로 게임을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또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저한테 귓말 주시거나 채팅창 물어보시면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재밌었다. 이거.